두 가지 컬러의 꽃을 준비했는데요. 한 가지는 이 빨강 튤립이고 또 하나는 노랑 튤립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내가 필요로 하는 것에 끌림이 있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컬러에서 느낀 감정, 요걸 기억하신 다음에요. 오늘 나는 나에게 더 필요한 걸 골랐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컬러일 컴퍼니 대표이자 컬러로 마음 관리를 돕는 색채 심리 상담사 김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색채 심리 상담은 색채 심리학의 근간으로 해서요. 내담자들이 본인의 삶을 긍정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방향으로 삶을 설계해 나갈 수 있도록 컬러로 돕는 일을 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컬러를 보면서 어떠한 것들을 각자 느끼고 떠올리고 어렴풋하게 어떤 의미를 느끼거든요. 그게 사람마다 갖고 있는 개인적인 의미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느끼고 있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인 의미와 보편적인 의미가 더해져서 컬러의 언어가 됩니다. 그래서 컬러의 언어를 가지고 마음을 이해해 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때때로 각각의 컬러들은 우리 마음에 찾아와서 질문을 던져요. 그래서 저는 내담자들에게 온 그 컬러의 질문들을 같이 들어드리고 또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죠. 저는 굉장히 좀 예민한 편이고요. <laughs> 그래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제가 한 이십 대 후반부터 스트레스를 내가 관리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하다가 우연한 기회에 색채 심리 상담을 받아보게 됐는데요. 어, 그때 저에 대한 모든 것들이 컬러로 설명이 되는 경험을 했어요. 나에 대한 무언가를 컬러가 다 알아주고 이해하는 그런 기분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색채 심리 상담을 더 공부하게 됐고, 지금은 이제 강의와 상담을 통해서 제가 느낀 것들을 많은 분들이 느끼실 수 있도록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을 할 때 저는 컬러로 자기 자신을 표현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런데 컬러로 표현을 할 때 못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분이 있으셨어요. 못하겠어요. 저는 흰색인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럴 때는 그럼 흰색이 주는 느낌과 여기서 얻어지는 감정은 무엇인가요? 라고 해서 쭉쭉 컬러가 주는 느낌으로 키워드로 이야기를 이어나갔거든요. 거기에서 무언가 내 마음을 좀 힘들게 하는 것, 그리고 내 마음이 원하고 있는 것, 그게 무엇인지 더 잘 알게 됐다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나의 색깔을 조금 더 편안하게 표현하게 되고 더 나에 대해서 알아가게 된, 그래서 나타난 변화였습니다. 색채 심리 상담을 받고 싶으실 때는 뭐 색채 심리 상담과 관련된 센터나 <laughs> 아니면 강의에서도 많이 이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검색해 보시면 찾아볼 수 있는 것들이 있고요. 보통 그런 색채 심리 상담을 할 때는 어, 나를 둘러싸고 있는 것들을 컬러로 표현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빈 종이와 <laughs> 색연필을 딱 마주했을 때, 자, 나를 컬러로 표현해 보세요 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해보지 않으신 거라 좀 낯설어 하세요. 그런데 일단 시작을 하고 나면 그냥 내 손이 이끌어가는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세요. 컬러는 사실 내가 의식하고 있는 부분도 보여주지만 무의식을 굉장히 많이 보여줘요. 그래서 어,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군요. 나한테 이런 모습이 있었군요. 라는 발견을 다들 스스로 해나가세요. 그래서 저는 그 발견을 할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면서 조금 더 깊이 나를 만날 수 있는 질문들을 또 추가적으로 계속 해드리죠. 일단은 사람에 대한 관심이고요. 두 번째는 공감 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호기심이 있어야 이 사람을 더 알아가고 싶고 그 사람 안에 있는 컬러들을 같이 읽어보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에 대한 관심, 호기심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그 이후에는 컬러를 통해서 이제 풀어진 마음을 다 귀담아 들어드리고, 그리고 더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좋은 질문들을 던지는 음, 그런 것들은 공감 능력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요즘 보면 가전의 색깔도 그렇고요. 그리고 인테리어 뭐 가구들의 색깔도 그렇고요. 굉장히 컬러풀해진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요것도 지금의 시대상과 많이 연관이 있는 거거든요. 보면 우리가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자유롭게 밖을 다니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내가 밖에서 취하지 못하는 에너지들을 컬러에서 많이들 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예전과는 다르게 굉장히 컬러풀한 가전, 가구들이 굉장히 인기라고 하더라고요.
색채 심리 상담을 이제 교육하는 곳들이 있어요. 거기서 일단 경험을 해보셔야겠죠. 그래서 나와 잘 맞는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 과정들을 하나하나 <laughs> 이수해 가면서 이제 그 자격을 먼저 취득을 하시고요. 근데 자격 과정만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나 스스로가 계속 이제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이해해보고 하는 노력이 개별적으로 꼭 필요하거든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시는 걸 자격증보다 더 추천을 드립니다. 네, 만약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색채 심리 상담사에 대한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요, 제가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막연하게 이 색깔은 좋아해. 그러면 가까이 하고, 좀 이 색은 싫어 라고 하면 멀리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러기보다는 다양한 색깔들을 편견 없이 접해보면서 이 컬러가 나에게 주는 느낌과 감정은 무엇인지 자세히 살피려는 노력이 가장 중요한 그런 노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다양한 컬러들처럼요, 여러분의 삶도 알록달록하고 다채롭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색채 심리 상담은 내 마음이 끌려하는 컬러에 주목을 해보게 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여기 있는 컬러들 중에 어떤 컬러에 오늘 마음의 끌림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컬러가 알려주는 응원과 칭찬의 말을 나 자신에게 충분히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